우선 말씀드리고 싶은 게 시장이 약세 흐름을 보일 때에도 수익을 내려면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찾아야 되고 그런 시장보다 강한 종목을 찾는다면 약세장에서도 수익을 볼 수 있다라고 말씀드리고요. 최근에는 리플과 함께 주목해야 되는 코인으로 라이트코인이 있는데 최근 비트 하락과 조정에도 불구하고 라이트코인이 정확하게 저점을 찍고 반등이 나왔는데요. 반면에 리플 같은 경우에 업비트 전체 주간 상승률 1위인 비트코인은 떨어지지만 리플은 역행해가면서 계속 상승하고 있고요. 여기 리플도 700원을 찍고 살짝 눌렸지만 비트코인이 하락한 거에 비하면 굉장히 방어력이 좋은 상태죠. 주봉상으로 보면 리플은 지금 굉장히 저평가 구간에 있고 아주 중요한 자리에 와 있다라는 것이고요. 작년 8월에 리플이 이런 식으로 강하게 상승했을 때보다 지금은 더 많은 매집 거래량이 이번 상승 흐름에서 올해부터 지금 들어왔고 6월 16일까지는 잘 홀딩하셨었다면 좋았을 것 같은데 리플과 SEC 소송의 변호사인 토레스 판사가 SEC 측의 힌먼 연설을 공개하라고 명령했고요. 그러나 SEC 측에서는 원래 6월 6일까지 공개하기로 했던 것을 13일로 연장을 요청했다는 것인데요. 그렇다면 만약에 이 힌먼 연설이 SEC가 그토록 숨기고 싶고 절대 대중들한테 노출시키고 싶지 않았던 것이고 이 힌먼 연설이 13일 날 대대적으로 대중들한테 공개가 된다라고 한다면 제가 봤을 때 13일 이후까지 엄청난 소송 승소에 대한 기대감으로 큰 시세를 만들어줄 수 있다고 생각이 들어요. 힌먼 연설 공개하기 전에 지금 어떤 소문들이 돌고 있냐. 리플과 SEC가 합의에 도달했다는 소문들이 돌고 있어요. SEC가 리플은 증권이 아니다, 이 한마디만 해준다고 하면 리플 CEO가 합의를 할 마음이 있다라고 여러 번 밝혔죠. 그걸 SEC도 충분히 알고 있기 때문에 굳이 힌먼 연설을 공개해가지고 안 그래도 지금 여론이 안 좋은 상황에서 욕을 먹기보다는 좀 리플과 원만하게 합의를 해서 이 이슈를 좀 정리하고 싶은 그런 심리가 있을 수도 있다. 리플이 승소하면 가장 좋은 그림이 나오겠지만 합의만 하더라도 지금까지 응축되어 있었던 이 리플의 에너지가 크게 폭발할 수 있는 굉장히 중요한 시기라고 저는 보고 있고요. 또한 최근 리플의 활성 주소수가 어마어마하게 지금 들어왔고 이게 개인의 매집이 아니고 리플 고래들의 매집으로 볼 수 있거든요. 3월 달에도 이런 식으로 엄청나게 활성 주소수가 급증하면서 그 이후에 어떻게 됐냐면 리플이 말도 안 되게 45%가량 상승했어요.
또한 on-chain상으로도 지금 XRP 주소 활동이 역대 두 번째로 급증했어요. 그리고 단기적으로 가장 큰 이벤트인 힌먼 연설 공개가 6월 13일에 예정되어 있기 때문에 13일 전후로 큰 시세를 분출해줄 수 있는 만큼 여러분들 중에 이제 과거부터 리플을 보유하셨구나, 이번에 여기 눌림목에 잘 잡으셨던 분들은 잘 홀딩하고 가셔야 한다, 이렇게 말씀드리고 싶고요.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6월 1일부터 홍콩이 개인 투자자에게 crypto 거래를 개방했는데 왜 지금 6월이 됐는데 시장이 폭등하지 않냐 하는 얘기가 있어요. 그거는 이제 홍콩 증권선물위원회가 인허가를 하고 본격적으로 이 법안을 도입한 것이 6월 1일이고, 그래서 그 거래소 중에 홍콩의 증권선물위원회가 인허가를 받고 라이센스를 받은 거래소부터 해서 개인들이 유입될 수 있는 시기에 있기 때문에 조금 시간이 걸릴 수가 있다라는 거. 홍콩이 개인들이 거래할 수 있는 거래소 명단을 공개하고 라이센스를 받은 거래소들이 하나둘씩 나온다라고 하면 crypto 거래를 준비하고 있는 홍콩, 중국 부자들이 시장에 유입될 수 있다라고 하면 이게 엄청난 시세로 분출될 수 있다는 것이거든요. 그리고 지금 홍콩을 필두로 중동, UAE까지 암호화폐 규제에 대해서 획기적인 파트너십을 발표하면서 차이나머니랑 같이 가장 강력한 머니인 오일머니까지 시장의 유동성을 공급해주려는 엄청난 움직임들이 지금 물 밑에서 이루어지고 있는데요. 지금 그 어느 때보다도 비트와 alt들을 저렴한 구간에 모아갈 수 있는 아주 좋은 시기다. 비트코인 거래량이 지난 5월에 어땠어요? 역대급으로 최저 수치까지 내려갔었죠. 이 거래량이 줄어들었다는 것은 시장의 관심이 완전히 식었다는 거예요. 근데 우리가 과거를 돌이켜봤을 때 작년 12월도 역대급으로 거래량이 줄어들면서 시장의 관심이 완전히 사라지고 사람들 다 비트코인 끝났다, 5K 간다, 10K 간다 이런 식으로 비관론이 팽배했을 때 그때 어떤 일이 일어났습니까? 약세장에서는 꼭 여러분들이 한 가지만 기억하셔야 되는데, 시장보다 강한 코인들을 찾고 그 시장보다 강한 코인들을 공략한다면 충분히 현물 투자로도 여러분들이 수익을 가져갈 수 있습니다. 그리고 또 지금 시장의 또 하나의 불안감은 뭐냐면요.
6월달 FOMC에서 또 한 번 금리를 올리는 것이 아니냐는 이런 우려들이 시장에 커지고 있어요. 이번 베이지북 발표에서 FOMC 투표권자들이 금리 동결에 대한 의견을 밝혔는데 반대로 비투표권자들이 지금 금리 인상을 주장하고 있는데요. 결국엔 투표권자들이 제일 중요하기 때문에 동결될 확률이 굉장히 크다는 거고, 그리고 최근에 창펑자오 트위터에 전 세계 1위 거래소인 바이낸스가 일본에서 새로운 플랫폼으로 출시한다는 글을 5월 말에 올렸다. 홍콩을 필두로 한 중국 암호화폐 시장으로의 복귀와 함께 일본 시장에까지 본격적으로 진입할 준비를 하고 있다는 거죠. 일본에서 스테이블 코인을 연내 발행하겠다. 1000조엔 시장을 개척하겠다. 이런 기사들까지 지금 쏟아져 나오고 있다라는 거. 지금 뭐 비트코인이 하루 오르고 내리고 이런 작은 움직임에 집중할 게 아니라 지금 모든 사람들의 관심이 떠나고 손절하고 포기할 때 바로 이때입니다. 세력들은 모두를 상승장에 데려가지 않습니다. 소수의 살아남는 사람들만이, globalist들과 금융 엘리트들은 그들만을 데리고 상승장을 시작하기 때문에 지금 정확히 그런 시기에 있는 만큼 하반기부터 이제 하나 둘씩 진행이 될 겁니다. 또한 시장의 가장 큰 불확실성이었던 리플 소송, 이거에 대한 긍정적인 결과를 지금 상황이 충분히 기대해 볼 만한 상황이기 때문에 지금 시기만 여러분들이 잘 버티셔서 잘 견뎌내셨으면 좋겠다라는 말씀 드립니다. 그러면 영상 시청 진심으로 감사드리고 좋은 정보로 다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자, 지금 영상 보시는 여러분들 중에 실시간 대응 받고 싶으시거나 코인 관련해서 실시간 문자 받고 싶으신 분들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지금 시세 변동 상황이나 호재, 악재, 추가 매수 시기, 속보 등등 이런 걸 모두 알려드릴 거예요. 지금 보시면 이렇게 제 구독자분들하고 지금 수익을 지속적으로 올리고 있고 64%, 108% 이런 식으로 만들어내고 있죠. 언제 어느 타이밍에 매수가 들어가야 하는지 제가 상세히 다 알려드릴 거고요. 이런 정보들 받아보고 싶으신 분들
상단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
저희 구독자분들께는 당연히 무료로 정보 드리고 있고 무료로 상담도 해드리고 있으니까
문자 꼭 보내주시기 바라고요.
돈 많이 벌고 싶으시잖아요. 이 상승장 호재 왔을 때 빨리 돈 벌어서 맛있는 것도 먹고 사고 싶은 것도 사고 놀러도 가고 하셔야 하잖아요. 그런 여러분들이 원하시는 거 다 이룰 수 있도록 제가 얼마든지 그렇게 만들어 드릴 자신이 있고요. 그러니까 구독과 좋아요 해주시고요.
위에 보이는 번호로 연락주세요.